통증 폐차 마취통증의학과 전문의.
통증 폐차 마취통증의학과 전문의.
여러분, 운동을 하다가 인대나 힘줄 부위를 다친 경험이 있으신지요? 이런 경우 프롤로세라피, 프롤로주사라고도 불리우는 증식치료가 도움이 됩니다. 참, 인대 힘줄 등이 어느 부위인지 궁금하다면 다음 영상을 참조하세요. 증식치료는 기원전 먼 과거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로마 검투사들은 뜨겁게 달군 바늘을 상처 부위에 찔러 아픈 어깨를 치료했는데 현대 증식치료 방식의 원조라 할 수 있습니다. 근대의학에서는 1835년 프랑스의 한 의사가 최초로 증식치료를 하였고 1950년대 미국의 한 의사가 치료법 이름을 프롤로세라피라고 명명하였고 이후 현재까지 진화한 증식치료는 이처럼 전통 있는 통증치료술입니다. 우리 몸은 자가치유, 즉 스스로 치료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쳐서 통증을 일으키는 인대나 힘줄 등이 뼈와 붙는 부위에 자연 성분의 증식제를 주사 투여하면 염증 반응을 일으킵니다. 우리 몸은 스스로 염증을 없애고 다친 인대나 힘줄 등을 재생 및 강화함으로써 다친 부위는 아물고 회복됩니다. 다음과 같은 급만성 통증을 완화합니다. 또한 관절의 불안정성 치료에도 효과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의사는 환자의 부상 유형과 중증도에 따라 주사요법을 시행합니다. 투여하는 주 성분은 자연 성분의 고농축 포도당을 희석시킨 것으로 통증을 최소화하기 위해 부위 마취제와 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다른 약제 등을 섞기도 합니다. 시술 후 사람마다 통증을 느끼는 차이가 있지만 대부분은 참을 만한 정도라고 말합니다. 통증은 우리 몸이 주사된 증식제에 반응하여 자가치유가 일어나는 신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시술 당일 통증이 심한 경우에는 주사 부위에 냉찜질을 해주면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되며 당분간 헬스, 등산과 같은 과도한 운동이나 사우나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성공적인 치료를 위해 증식치료를 시행하는데 숙련되고 경험이 풍부한 마취통증의학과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감사합니다.
마취통증의학과 선생님, 통증 쾌차 마취통증의학과 전문의.
통증 쾌차 마취통증의학과 전문의.